방법이야 있지. 조금 교활한 방법이긴 하지만. 문외한에게 의식 공간은 아주 추상적이야. 다행히 난 A의 권속이니 A가 있는 곳을 어느 정도 느낄 수 있어. 그러니까 난 그곳이 공간에서 정확히 어딘지 파악할 수 없지만 너희를 A의 곁으로 보낼 순 있어.
어, 추상적? 위치? 아이, 무슨 소리야.
이해하지 않아도 돼. 쉽게 말하자면 지금 A 곁에 모든 게 혼돈스러워. 급류처럼 무질서하지. 억지로 들어가면 파도에 휩쓸려 시간 공간에서 영원히 길을 잃을지도 몰라. 그래서 일심정토에 들어갈 땐 의식을 물체에 담아. 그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지.
에? 그, 그, 그러면 난 안 갈래. 너희가 가.
안 가도 돼. 잘못돼봤자 A를 잃는 것뿐이잖아?
으, 너, 너희! 으, 짜증나! 나도 같이 가줄게.
결정했으면 내가 보내줄게. 음... 응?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조금 뒤죽박죽하네? 네 추측이 맞았어. 아참, 공간에 들어갈 때 네 염원을 속으로 계속 외워. 강력한 의식만이 추상 공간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아. 네가 강해야 널 가장 적합한 장소로 보낼 수 있어. 자, 문이 열렸어. 들어가. 난 밖에서 상황을 보며 최악의 경우를 대비할게. 우리 신을 부탁해. 날 위해서, 이나즈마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줘.
미코, 진짜 널 믿어도 돼?
자자, 빨리 가서 뭐든 해.
어떡해!
공간에 들어갈 때 네 염원을 속으로 계속 외워. 네가 강해야 널 가장 적합한 장소로 보낼 수 있어.
어떻게... 너희 어떻게 다시 들어온 거야? 게다가 그때의 모습이라니.
그 결투가 그립군. 영원함의 법칙을 처음 세웠을 때로 돌아간 것 같구나. 지금의 의지는 그때와 맞먹는군. 무수한 싸움에서 넌 한 번도 지지 않았고 망설이지도 않았지. 내가 영원함의 모든 적을 네 앞에 보여줘도 넌 흔들리지 않았어.
이렇게 굳건하게 법칙을 집행하는 너도 존경할 만해. 넌 영원함의 수호자란 이름에 걸맞아.
저들이 다시 공간으로 돌아온 건 필연 같군. 그럼 이 결전으로 오백 년의 숙명에 마침표를 찍지.
결전? 설마 드디어? 뒤로 물러서 여행자. 난 다음 시작이 될 거야.
결투에 필요한 시간은 왕국의 부흥과 멸망을 지켜보기에 충분하지. 결투에 필요한 에너지는 바다를 뒤집고 하늘의 빛을 꺼트리기에 충분하다. 결투에 필요한 의지는 한마음으로 꿈을 뒤엎기 충분하지. 그리고 난 여전히 존재한다.
난 영원히 존재할 거야.
어? 단절.
고영간파.
천수의 속박. 어?
도망칠 수 없다. 단장. 징벌의 빛. 천수의 속박. 도망칠 수 없다. 징벌의 빛. 어리석군. 여기까지다. 네가 이겼어. 네가 과거를 뛰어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너무 멋대로 네 영혼을 과소평가했군. 영원히 마모되지 않는 의지는 결국 미래를 품을 수 없구나.
미래를 걱정할 필요는 없어. 혼자 나아갈 필요도 없고. 난 네 강함을 누구보다 잘 알아. 나 혼자였다면 이번 결투에서 진 건 나였겠지. 하지만 검을 뽑는 이유가 힘의 격과 한계를 결정지었지. 난 하늘의 빛을 향한 기대를 짊어졌어. 그걸 떠올릴 때마다 난 몽상의 일심에서 전해져 오는 떨림이 느껴져. 마코토에게 받은 이 검은 마치 나에게 경고하고 날 격려하는 느낌이야.
나도 느꼈다. 방금의 치열한 전투에서 검이 새로운 힘을 방출한 것 같더군. 심지어 그 힘은 나의 인지를 벗어난 힘이다.
이건 마코토의 검이야. 내가 마코토를 진짜 이해하고 인정할 때만 전력으로 나에게 응답하지. 몽상의 일심을 힘껏 쥐면 다시 마코토랑 같이 서는 느낌이 들어. 익숙하지만 낯선 느낌이지. 검을 전혀 휘두르지 않는 마코토는 언제나 내 곁에 있어.
내가 인정한다. 너의 새로운 의지는 마모돼서 탄생한 것이 아니다. 더는 네가 규칙을 수정하는 걸 방해하지 않겠다. 앞으로도 이 몸은 네 조력자다.
절대로 변하지 않은 규칙 따위는 세우지 않겠어. 넌 나의 과거를 상징해. 하지만 오늘부터 넌 나야. 마코토는 날 겁없는 무기로 취급한 적이 없어. 나도 널 도구로 생각하지 않을게.
허, 진짜 변했군. 이게 바로 인간이 말하는 성장이겠지. 알겠다. 난 네 그림자가 되겠다. 네가 마코토의 그림자였던 것처럼 말이다. 내가 수행하는 직책은 변하지 않는다. 다만 무사로서 지금처럼 싸울 기회가 있길 기대하지.
승부를 떠나서 넌 여전히 내키지 않는 구석이 있어. 그렇지?
이런 느낌은 처음이다. 신기하군. 음미할 만해.
아, 다 싸웠어? 이게 끝이야?
응?
다들 안녕, 에이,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증인들. 난 라이덴 마코토야. 책임을 다하지 못한 전대 번개신으로서 너희에게 많은 골칫거리를 남겼네.
마코토?
난 기뻐. 너라면 여기까지 올 줄 알았어. 몽상의 일심에 미미한 의지를 남겼었어. 네가 검의 힘을 전부 발휘할 때 나도 나타나도록. 왜 이렇게 복잡한 방법을 사용했냐면 그때 너는 네 생각을 굳게 믿었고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잖아. 하지만 난 네가 마음을 돌릴 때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었어. 용서해줘. 이런 방식으로 네가 돌아오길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언니는 그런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잖아.
일이 너무 빨리 일어나서 미안해. 줄곧 미안해했어. 갑자기 이나즈마를 너에게 맡겼잖아. 이런 이치는 내가 천천히 너에게 전수해야 했어. 네가 무상에 집착하지 않도록.
그때 이미 켄리아에 일어날 일을 알았어?
응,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어. 어떤 집정관이라도 그쪽은 무시할 수 없는 존재였지. 지금의 난 시간을 감지할 수 없어. 우리가 얼마 만에 만난 건지도 몰라. 그동안 이나즈마가 무엇을 겪었는지도 모르고. 하지만 네가 아주 힘든 길을 걸었다는 건 알아. 분명 울고 싶었을 때가 많았을 거야. 그렇지?
날 얕보지 마.
봐, 인정했네. 그런 상황이 생길 가능성을 고려해서 널 위해 이나즈마의 고통을 해소할 수 있는 선물을 남겼어. 자, 내 마지막 의식이 사라지기 전에 이걸 받아줘. 그래도 가장 중요한 단계는 네가 직접 해야 해.
빛이 씨앗으로 변했어.
만민을 가호하는 기적의 나무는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낯선 존재야. 언제 뿌리를 내리고 어디서 싹 틔울지는 탄생시킨 자의 마음과 꿈에 달렸어. 그에게 생명을 줘, 에이.
이건 설마...
영원은 시간을 무한으로 늘리고 꿈은 모든 순간을 빛나게 해. 두 가지가 함께 빛나면 신성한 벚나무는 천리의 속박을 벗어나 어둠 속에서 피어나지. 악몽은 흩어지고 현실은 실현되니. 우리가 꿈꾸던 광경은 여전히 앞에 있어. 아쉽게도 난 이나즈마의 미래를 볼 수도 너와 동행할 수도 없게 됐지만 그거 알아? 에이, 난 정말 기뻐. 내 마지막 소원도 이루어졌거든. 네 치도는 날 위해 수많은 재난을 막아줬지. 줄곧 너한테 빚진 느낌이었어. 미미한 보답이지만 네가 깨어나 새로운 만남을 갖기 전까지 이 벚나무가 시간을 벌어줄 거야. 어때? 이미 효과가 생기지 않았어? 이젠 진짜 안녕, 에이. 응, 잘 가, 마코토.
지금의 A가 의식 공간에 신성한 벚나무를 손수 심었고 그게 과거의 이나즈마에서 싹을 틔웠다. 아무리 생각해도 신기한 일이네.
다 마코토의 힘 덕분이야. 영원함에 대한 이해는 마코토가 나보다 더 깊어. 영원함은 시간과 뗄 수 없는 개념이지. 영원함에 닿으면 시간의 개념이 모호해져.
시간 자체는 의미가 없어. 상식으로 설명할 수도 없지. 그게 내가 느낀 급류였구나. 아마 그래서 너희가 순조롭게 이 시점으로 돌아올 수 있었겠지? 하지만 그런 혼란스러움은 이미 완전히 사라졌어.
아직 온전히 이해할 순 없지만 직감이 말하길 모든 근원은 그 씨앗이야.
내 생각엔 아마 마코토의 힘만으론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마코토에게 더 높은 경지의 힘이 개입했을지도 모르지. 하지만 어찌됐든 마코토의 방법이 마지막 순간에 모든 사람을 지켰어.
신성한 벚나무가 없었다면 이나즈마는 몇백 년 전에 재난과 오염에 삼켜져 사라졌을 거야.
너랑 신성한 벚나무 사이에 기묘한 감지가 있다는 건 알고 있지만 나에게 신성한 벚나무는 원래부터 존재했어. 옛날에 네가 신성한 벚나무와 마코토의 의식 공간 사이에 관련이 있다고 증명하려 했지만 실패했지. 안 그래?
응, 지금은 알겠어. 그때 신성한 벚나무는 심어지지도 않았으니까.
하지만 그 나무는 지금 모습이랑 다르지 않아?
신성한 벚나무는 내 관할지에 있어. 당연히 내 취향대로 손질해야지.
으아, 어, 미코 카리스마 있네.
<laughs> 장난이야. 나무도 싹을 틔우고 많은 일을 겪었잖아. 많은 여우의 정성스러운 돌봄으로 지금의 모습이 된 거야. 나랑 완전히 상관없다고 할 순 없지. 이론상 너희가 떠나고 다시 공간에 들어간 시간은 짧은데 내부 전투는 몇백 년이나 지속했단 말이지. 내 생각이 맞았다면 여행자, 넌 분명 내가 얘기한 것처럼 계속 염원을 속으로 외웠지? 그때 A가 있는 장소를 감지했고 내부 시간에 이상이 있다는 것도 발견했어. 만약 시간도 우리가 찾는 물건의 요소 중 하나라면 위치만으로는 부족해. 그래도 다행히 너희의 굳건한 의지 덕분에 급류가 너희를 모든 염원이 모이는 시간의 교차점, 즉 가능성이 가장 큰 순간으로 데려간 거야. 급류의 방향이 진짜로 마코토의 영향을 받았을지도 몰라. 하지만 A에게 준 도움은 모두의 노력이 필요했어. 이번엔 너희에게 고마워해야 해.
설마 우리가 그 결전을 만난 건 우연이 아니라 필연적으로 목격할 장면이란 건가?
원래 공간의 내부와 바깥의 시간은 똑같이 흐르는 줄 알았어. 그래서 여행자가 다시 나타났을 때 많이 놀랐지. 그 순간 설마 이나즈마에 큰 재난이 닥쳤나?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 결국 너희는 날 구하려고 왔지만 말이야. 너희는 날 위해서 왔고 날 도와서 가장 좋은 결말을 맞았어. 고마워. 너희가 해준 일은 잊지 않을게.
A, 지금 기분이 어때?
몸은 완전히 회복했어. 쇼군의 의지가 더는 나에게 저항하지 않아.
몸이야 당연히 중요하지. 하지만 네 마음이 회복됐는지 알고 싶은 거야. 마코토의 의식을 받지? 그렇지?
목소리만 들었어. 만나진 못했지만.
괜찮아. 조금 그리웠을 뿐이야. 난 이미 나아가기로 했어. 다만 이번에 다시 확신했어. 마코토는 대단해. 그때 이미 이나즈마의 다양한 가능성을 예측했다니. 심지어 나의 미성숙함도 마코토의 계산 안에 있었지. 이나즈마의 오늘은 마코토의 덕이기도 해. 난 씨앗을 심었을 뿐이야.
아이, 그래! 넌 네 능력으로 마코토 앞으로 돌아간 거잖아. 너도 대단하다고.
고마워.
오늘에서야 너랑 이나즈마는 몇백 년 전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났네? 마코토와 너는 이나즈마에서 하나라도 빠질 수 없는 과거와 미래야.
모처럼 네가 건네는 위로니까 받아줄게.
어머? 그야 예전에 너는 전혀 듣지 않았잖아?
아, 마코토랑 같은 말을 하네.
그래? 그러면 쇼군의 자리도 나한테 이틀 양보할 수 있을까? 응, 됐다 됐어. 그런 성가신 일은 필요 없어.
농담은 여기까지 하자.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이 많아. 나랑 쇼군은 지금의 이나즈마를 자세히 살펴보고 현 상황을 정리해서 미래를 고려할 생각이야. 그리고 쇄국령을 폐지할 거야.
아, 진짜? 그건 대단한 일이잖아!
정적의 영원함을 추구하지 않기로 했으니까 이 나라를 봉쇄할 필요도 없지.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 기대되는걸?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 하지만 마음의 준비는 끝냈어. 쇄국령 폐지에 연루된 일이 너무 많아. 긍정적인 효과만 있고 피해가 아예 없다고는 할 수 없지. 예를 들어 지금 예측할 수 있는 건 바깥 세상이 이나즈마의 상업에 미칠 영향 같은 문제들이 있어. 다 내가 이제부터 처리할 일이야.
A는 진짜 진지하네. 난 나루카미 다이샤 티켓 판매 같은 일만 생각했는데. <laughs>
너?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 마코토의 시선은 줄곧 이나즈마 사람에게 있었어. 그게 마코토의 책임인 줄 알았지. 하지만 지금 보니 그 주목은 칭찬과 기대가 어린 시선이야. 책임을 제외해도 마코토는 즐거웠을 거야. 마코토는 인간을 사랑하거든.
과거의 사람은 주목할 만하지. 지금과 미래의 사람도 똑같아.
어, 이제 그들의 열정과 꿈을 무시하지 않을 거야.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 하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그건 끝이 안 보이는 고통이었어. 끝없는 전투에서 언제나 집중해야 했지. 조금만 경계를 풀면 쇼군의 검이 내 목숨을 가져갔을 테니까. 만약 이전의 경험과 검의 힘이 없었다면 난 분명 졌을 거야. 승리엔 네 덕도 있어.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 하지 걱정하지 마. 잊지 않았으니까. 텐료 봉행과 야시로 봉행에 당부할게. 마물의 위협 외에도 신성한 벚나무에서 다른 게 흘러나올까봐 걱정했어.
그거야 모르지. 짐에게는 기억 외에도 다른 것들이 많으니까.
너도 알면 게으름 피우지 마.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 하지만 마음의 준비는 끝냈어.
음, 누가 내 앞에서 헛소리를 지어내지? 어떤 말은 다시 말하면 안 된다고. 날 팔아먹으면 무슨 대가가 따르는지 알고 싶지 않겠지? 내 말은 우리만의 비밀로 남겨두자고. 알겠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아니야. 유부가 먹고 싶어졌어.
이제부터 이나즈마는 더 많은 도전에 마주해야겠지. 하지만 마음의 준비는 끝냈어.
나를 부디 그를 가호해 주소서.
보호하사 신성한 벚나무는 영원히 지지 않으리.